2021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 특집 드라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하이라이트 4편 국경에서. 마리아, 이곳이 상하이 오송구항인가?
그렇습니다, 김대건님. 1842년 9월 김대건님이 난징조약 체결 현장에 있던 당시 에리고노가 정박했던 곳입니다.
1842년 9월 난징에서의 일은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쉬운 일이었습니다. 세실함장의 에리고노가 조선에 갈 수 없게 되자 우린 어떻게 조선으로 들어갈지 막막했습니다. 아, 그 무렵에 깜짝 놀랄 만한 반가운 일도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마카오에서 헤어진 최양업 토마스와 재회한 겁니다. 그곳엔 만주교구의 베롤 주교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1842년 11월 어느 날 주교님이 정탐차 변문에 파견했던 중국인 교우가 불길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주교님, 조선 국경 근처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무슨 소문이요?
2년 전 기해년에 외국인 신부들과 많은 조선인 교우들이 참수형을 당했답니다. 300명이 죽었다는 소문도 있고.
어떤 사람들이 참수를 당했는지 자세히는 모르십니까?
저도 그 얘기까지만 들었습니다. 조선에 들어갈 계획이라면 더욱 조심하시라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난 중국인 길안내자의 말대로 죽을 힘을 다해서 뛰었습니다. 도대체 내 나라 조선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때는 1842년 12월 25일. 너무나 추웠던 겨울 한복판. 저는 조선인 김이라고 합니다만 대개 이름은
아, 저요? 저는...
교우가 맞으시죠? 난 김안드레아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전 김프란치스코요. 가만, 혹시 우리 아는 사이 아닙니까? 8년 전 조선에서 청나라로 떠날 때 제가 안내를 했던 김안드레아?
맞아요. 제가 그 김대건 안드레아입니다. 김프란치스코. 8년 전 조선에서 압록강을 건널 때 정하상 회장님과 조신철님도 함께했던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laughs> 바로 당신을 찾고 있었습니다. 기적처럼 당신을 만났군요. 자, 이것들을 받으시오.
이게 뭔가요?
앵베르 주교님과 샤스탕 신부님께서 보낸 편지, 그리고 조선의 새로운 신부를 보내달라는 내용의 문서들입니다.
그렇군요. 조선에 계신 신부님들은 어떠십니까? 무사하신지요?
아직 못 들으셨군요. 세 분 다 순교하셨습니다.
그럼 혹시 제 부모님 소식은 아십니까?
어차피 알게 될 거 말하리다. 안드레아 아버님, 그리고 최양업 토마스의 부모님은 모두 순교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선 살아계시긴 하나 의지할 곳이 없어서 이 집 저 집 구걸을 해서 연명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당시 난 혼자서라도 먼저 조선에 입국해 집을 구해놓고 중국 백화점에 있는 메스트르 신부님을 모셔갈 계획이었기에 1842년 12월 29일 새벽에 출발한 나는 온종일 쉬지 않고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무렵 의주 검문소에 도착했죠.
아, 왠지 수상하단 말이야. 아, 따라오시오. 섞어라! 개 섞어라! 서라!
주랭랑을 쳐서 밤이 새도록 남쪽으로 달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난 굶주림과 피로에 지쳐 눈 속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곤 잠이 들었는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안드레아야, 일어나거라. 어서 일어나 가던 길을 가야 한다. 어서 일어나거라.
그때 난 내가 너무 굶주리고 지쳐있던 터라 헛개비를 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분명히 그 순간 하느님의 음성이 내게 와닿았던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늘 그렇게 오시는 분이지요. 1844년 12월 초순, 양업이와 난 나란히 부제 서품을 받았죠. 사제가 되기 바로 전의 자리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나의 안수와 성령의 은사를 받아 교회에 봉사하기 위하여 축성되기를 원합니까?
예, 원합니다.
그대는 나와 나의 후임자에게 존경과 순명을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서약합니다.
하느님께서 그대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셨으니 친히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최양업, 그리고 김대건. 마침내 우린 부제가 되었습니다. 기획 대전 가톨릭 평화방송, 극본 조수연, 감수 김정환, 백현, 김성태, 조중원, 연출 최순희. 2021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 특집 드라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하이라이트 4편 국경에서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 박천규 대건 안드레아, 김순옥 마리아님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